이번 시간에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무한으로 슬라이드가 작동하는 걸 구현해 볼까 합니다. 하나는 위쪽으로, 하나는 아래쪽으로 계속해서 움직이는 저런 배너 슬라이드를 jQuery 그리고 JavaScript로 구현해 볼까 합니다. 자, 구현 방식을 설명하겠습니다. 아래로 내려간다라고 하면 여기 이렇게 내려올 거고, 그러면 일 번 다음에 육 번이 보여야 되니까 아랫도를 빼서 제일 막내 엘아이를 빼서 저기 맨 위로 이렇게 올릴 거예요. 또 내려와서 오 번이 이렇게 있으면 또 오 번을 빼서 위로 올려서 계속해서 눈에 보이는 엘아이 중에서 막내를 빼서 첫째로, 막내를 빼서 첫째로 넣겠다는 얘기고요. 얘는 얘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위로 올라가는 거니까 위로 올라가면, 그래서 여기에서는 또 첫째를 빼서 일 번이 들어오면 첫째를 빼서 얘는 막내로 무한 슬라이드를 만들겠다는 얘기예요.